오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는 언제나 저희의 가장 큰 기쁨이 되십니다. 주님을 찬양할 때 저희의 마음이 기쁨으로 가득해집니다. 아버지의 이름이 영광을 받을 때, 죄인들이 예수님의 이름을 높일 때, 수많은 무리가 주님께 나아올 그날을 고대할 때, 주님이 다시 오시는 나팔 소리를 기대할 때, 저희 심령은 구원자 되신 하나님 안에서 즐거워합니다. 주님은 기쁨의 샘이시며 하나님 안에서 기뻐하는 모든 자에게 풍성한 열매와 축복을 베푸시는 분이십니다. 주님은 저희들에게 너희는 여호와 안에서 기쁨을 찾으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 안에 기쁨을 두시고 저희들이 주님을 기뻐하는 것만으로 상을 주신다니 이처럼 행복한 의무가 또 어디에 있겠습니까? 주님은 실로 저희들에게 주 앞에서 진리를 행하며 주님의 도를 기뻐할 수 있는 선으로 가득한 마음을 주시며 날아오르는 독수리와 같은 새 힘을 주십니다. 저희가 주님을 더욱 깊이 알게 하시며 주님께 영광 돌리도록 도와주소서. 저희는 어린 시절부터 주님을 알고 주께서 행하신 놀라운 일을 선포해왔습니다. 저희의 마음과 입술과 삶으로 주님을 욕되게 하는 일이 없도록 도와주소서. 아버지의 거룩하신 이름을 욕되게 하니 차라리 죽는 편이 낫습니다. 주님의 이름은 저희의 눈동자보다 귀합니다. 저희는 주의 영광이 머물러 있는 아버지의 집에 거하길 원합니다. 아직은 이 땅 가운데 거한 저희들이 죄인들과 어울리게 하지 마시고 오직 어린 양을 쫓아가게 하시고 심지어 겟세마네와 갈보리까지라도 주님만 따라갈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저희 마음이 온전히 주님만 바라보게 하여 주소서. 주여, 저희의 삶은 잘못으로 가득하며 그것 때문에 저희는 늘 애통해합니다. 하지만 저희는 전심으로 주님의 법을 따르며 주님을 송축하고 저희의 마음이 온전히 주님께 드려지길 원합니다. 아버지의 이름이 영광 받는 일에 조금도 머뭇거림 없이 저희 모든 것을 내어놓게 하여 주소서.
이 아침에 전 세계의 백성들의 거룩한 모임을 왕이신 주께서 다정한 눈으로 굽어 살펴주소서. 이곳에 모인 사람들이 주님을 더욱 사랑할 수 있게 도와주소서. 주님 앞에 합당한 삶을 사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생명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소서. 때로는 주님의 길에서 벗어나 꺼져가는 심지처럼 된 자들도 있습니다. 이렇게 방황하는 자들의 심지를 다시 밝히셔서 그들이 오직 하나님 안에서 기쁨을 회복하며 평안을 누리게 하여 주소서. 주님, 안타깝게도 이 무리 가운데에는 주님께서 보시기에 불경건하고 냉담한 자들이 있을지 모릅니다. 그들의 마음을 주님의 검으로 꿰뚫어 주셔서 냉담함은 죽고 영혼은 살아나게 하여 주소서. 오 빛나는 창과 같은 주님, 오늘 이 시간에 교만하고 스스로 의롭다 여기는 자들의 마음은 쳐서 주님의 자비를 구하지 않던 자들이 겸손히 주님의 손을 우러러보게 하시고 심령이 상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의 마음을 위로하여 주옵소서. 죄인들을 노예의 집에서 해방하여 주소서. 전능하신 야곱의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을 바로의 속박에서 구하신 것처럼 아버지께서 택한 자들을 구원하여 주소서. 홍해는 이미 갈라졌으며 주님은 그가 주님의 백성인지 알고 계십니다. 구원받은 자의 수가 차고 넘치게 하여 예수께서 흘리신 피의 대가를 충분히 받을 수 있게 하여 주소서. 오 하나님 아버지, 저희에게 인내할 힘을 주옵소서. 저희 중에 어떤 이는 건강이 회복되기를 구합니다. 하지만 저희 뜻대로가 아니라 주님 뜻대로 하옵시고 주님의 뜻에 합당하다면 그를 치유하여 주소서. 어떤 이는 고난에서 벗어나길 구합니다. 이건 역시 아버지의 뜻대로 이루어지길 원합니다. 어떤 이는 양심의 가책을 느끼고 그리스도의 보혈로 씻김 받기를 구합니다. 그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그뿐 아니라 저희 모두도 주님의 보혈로 씻겨주소서. 오 하나님 아버지, 이 교회와 성도들을 더욱 축복하여 주소서. 과거를 돌아볼 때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주신 복이 얼마나 풍성한지 모릅니다.
저희가 어찌 주님을 찬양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목이 갈라지고 상한다고 할지라도 저희가 잠잠할 수 있겠습니까? 그럴 수 없습니다. 수금의 줄이 모두 끊어지고 단 하나만 남아있어도 그것은 여전히 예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할 것입니다. 저희는 살아있는 모든 날에 우리의 왕이신 주님의 이름을 송축할 것입니다. 저희에게는 하늘 위에 주님과 같은 분이 없으며 땅에서도 주님 외에 바랄 자가 없습니다. 저희는 땅의 모든 것과 결별하였고 어린 양 되신 예수 그리스도와 영원히 혼인하였습니다. 저희는 그리스도와 끊을 수 없는 끈으로 묶였기에 어떤 것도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저희를 떼어낼 수 없습니다. 주님, 저희에게 주님에 대해 밝히 알려주소서. 드리운 베일을 걷으시고 보혈로 씻김받은 주의 백성들이 주님께 더욱 가까이 나아가 그들의 영혼이 하나님과 친밀히 대화하게 하여 주소서. 그리스도와 함께 부활하여 천국에서 그리스도 곁에 앉은 자들이 영원하신 주님과 이야기를 나누며 교제하는 날이 속히 오게 하여 주소서. 저희를 구원하신 하나님, 사랑의 눈길로 저희를 바라보아 주소서. 아버지께서 바라보시는 한 번의 눈길이 정오의 햇살보다 더욱 찬란합니다. 주님의 입술에서 나온 한마디 말씀이 천사들의 합창 소리보다 감미롭습니다. 전 세계에 있는 모든 아버지의 자녀들에게, 특별히 아픈 자들과 죽어가는 자들에게 아버지께서 사랑의 눈길로 바라보아 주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이 나라를 위해 간절히 기도하오니 주님의 무한한 자비로 이 나라를 전쟁에서 보호해 주소서. 세계의 평화를 지켜주시고 이 나라가 전쟁의 소용돌이에 휘말리지 않게 하여 주소서. 어리석은 짓을 도모하려는 나라들에게는 두려움의 지혜를 주시고 지혜로운 나라들에게는 여호와의 힘을 더하여 주소서. 지상의 모든 곳에서 일어나고 있는 전쟁이 끝나게 하여 주소서. 기독교와 문화와 자유와 모든 정직하고 선한 것들이 곳곳으로 퍼질 수 있도록 주님께서 길을 열어주소서. 주님의 나라가 임하옵시고 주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여 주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토록 주님의 것입니다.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며 영원토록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